안녕하세요, 링구맘입니다. 오늘은 무뼈 닭발 볶음을 한번 해볼게요. 우선 재료는요, 무뼈 닭발이고요. 이거 한 800g 정도 준비했어요. 그리고 이거 한번 데쳐낼 거거든요. 네, 이거 월계수잎 기억나시죠? 닭 요리할 때 살짝 데쳐내면 잡내를 없애요. 이거 하고 청양고추 이것만 준비할게요. 일단 월계수잎부터 넣을게요. 그리고 뭐 야채는 뭐 손질할 게 없잖아요. 청양고추만 조금 얼큰하게 넣어보겠습니다. 요 정도 사이즈로 그냥 동그랗게 쓸게요. 자, 이렇게 물이 끓기 시작을 하면 닭발을 살짝 데쳐냅니다. 닭발이 조금 변했죠? 요렇게 지 모습을 찾아가고 있어요. 축 처져 있었는데, 그죠? 자, 이때입니다. 보글보글 끓어오르면서 이런 잡스러운 것들이 올라오죠? 이런 것들, 이런 거를 다 건져내고 찬물 한번 씻을게요. 이거를 물기를 쭉 이렇게 빼서 양념을 해서 볶을 거예요. 자, 이렇게 월계수잎을 넣고 살짝 데쳐서 불순물을 없앤 닭발이에요. 깨끗하죠? 그죠? 이래야 잡내도 안 나고 더 꼬들꼬들하니 맛있답니다. 일단 고춧가루를 매운 고춧가루하고 중간맛 고춧가루 같이 쓸 건데요. 저는 오늘 안 매운 고춧가루를 2개, 매운 고춧가루, 이건 청양고춧가루예요. 3개, 마늘 크게 하나, 2개, 생강 하나, 간장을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물엿을 5, 1차로 버무려줍니다. 바락바락 양념이 닭발에 충분히 배이게, 그래야 볶아놨을 때 양념 맛하고 닭발 이렇게 겉돌지 않게.
고추장 2개만 넣을게요. 설탕 2숟가락. 아까 물엿을 넣었는데 저희 집 물엿이 별로 달지 않은 거라서 설탕 2개 정도를 추가를 했어요. 매콤달콤한 닭발을 위해서 했어요. 이제 센 불에 볶아내면 맛있는 닭발이 됩니다. 식용유를 넉넉히 두르고 프라이팬이 달궈지면 닭발을 넣을 거예요. 양념을 했는데 내 입에 싱겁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? 소금으로 간을 하세요. 간장을 조금 더 넣으면 질퍽질퍽해져서 조금 꼬들거리는 맛이 조금 덜할 거거든요. 소금을 좀 넣던가 집에 있는 만능 그 조미료 있죠? 다 뭐로 시작하는 거 그걸 좀 더 넣으셔도 됩니다. 볼까요? 오, 소리. 얘는 닭발을 한번 삶아낸 거라서요. 많이 안 볶아도 돼요. 그리고 청양고추 썰어놓은 거. 오늘 좀 맵게 먹고 싶어요. 평소에는 사실 청양고춧가루만 넣고 하거든요. 근데 그거를 여러분들은 너무 매울 것 같아서 일반 고춧가루도 조금 섞은 거예요. 청양고추도 조절하시면 됩니다. 제가 워낙에 매운 걸 좋아해서 좀 맵게 한 거라서 뭐 정말 땡초로 먹고 싶다, 정말 맵다, 맵게 먹고 싶다 그러면 청양고추 양을 좀 늘리셔도 됩니다. 그리고 마지막에 후추를 좀 뿌려서 매콤함을 더하고 참기름을 딱 한번, 어우 매콤한 냄새 둘러서 고소함을 더하고 끝입니다. 아주 간단하죠, 닭발. 근데 이게 너무 비싸요, 얘. 집에서 한 팩씩만 사다가 해보세요. 200g. 매운 무뼈 닭발 완성입니다. 와! 부추랑 버섯 하나 올리고, 이쁘게 생긴 놈 어딨나? 오리. 어우, 담백한 거 봐. 이렇게 하고 새우도 하나 올려서 소스에 듬뿍 담아서 안녕하세요, 링구맘입니다. 오늘은 이 친구를 찜에다 쪄서 담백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재료는요, 훈제 슬라이스 오리 1kg, 그리고 숙주 300g, 오리랑 잘 어울리는 부추 200g, 새송이버섯, 그리고 표고버섯, 새우 200g 준비했습니다. 이건 정말 간단해요, 만들기가. 일단 훈제 슬라이스는 이게 손질이 돼 있고 또 익은 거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살며시 여기 위에다가 켜켜이 싸가지고 찜통에다 쪄서 먹는 음식이거든요. 한번 해볼게요. 일단 바닥에 숙주부터 깔아줍니다. 이렇게. 그리고 그 위에는 부추를 이렇게 동그랗게 이쁘게 놔주세요. 얘네 이렇게 좀 많은 것 같아도 숨이 확 죽을 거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놔주시고, 새송이버섯은요, 이렇게 해서 반만. 그 위에 이쁘게 새송이버섯도 올려주세요. 이게 하나씩 꺼내서 소스에 찍어 먹는 맛이 별미거든요. 훈제오리도 이렇게 꺼내가지고 굳이 쫙 안 펴도 돼요. 익으면서 얘네가 달라붙어도 진공돼 있던 것들이라서 이렇게 올려놓으세요. 그러면 익으면서 쫙쫙 펼쳐질 거거든요. 그리고 나머지 새우. 지금 얘네들이 보면 다 익은 애들이잖아요. 새우만 빼고. 그죠? 그러면 익었는지 안 익었는지, 우리가 언제까지 이걸 해야 되는지를 누가 알려주느냐. 새우가 빨갛게 익으면 다 된 겁니다. 쫙. 그 위에 이쁘게 버섯 하나. 있어 보이잖아요, 버섯 하나가. 그죠? 이렇게 바글바글 끓을 때 뚜껑을 닫고 자, 이렇게 올려줍니다. 오, 너무 많이 넣었어요. 안 들어가나요? 들어갑니다. 그리고 센 불로 끓여줍니다. 찜을 하는 거예요. 자, 얘 익는 동안에 소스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. 간장 4개, 설탕 1스푼, 식초 또 하나, 맛술 하나, 2개. 간장이랑 식초랑 맛술이랑 설탕 조금 넣고 담백하게 소스도 깔끔하게 만들었어요.
와!